115회에서는 공희의 파면 사건을 둘러싼 갈등이 격화되고 단수가 그녀를 지키기 위해 나서는 모습이 그려진다. 민기와 강진아의 갈등, 그리고 황익선과의 대립이 복잡하게 얽히며 흥미진진한 전개가 펼쳐진다. 서민기는 공희가 파면당한 일의 배후로 강진아를 의심하기 시작한다. 공희씨 자리에서 뭐 한 거야? 라며 강진아를 다그친다. 강진아는 그래, 내가 한 거야 라고 당당하게 대답하며 서민기의 반응을 즐긴다. 민기는 강진아 라고 소리치며 분노를 드러내고 강진아는 내가 뭘 잘못했어? 공희가 스스로 자리를 떠난 거잖아 라며 도발한다. 이런 상황 속에서 강진아는 민기의 집에 쳐들어가 자신의 짐을 옮기며 저 오늘부터 여기서 지낼 거다라고 선언한다. 민기 부모는 어이없어하며 민기는 한마디도 없이 이게 뭐하는 짓이야. 멋대로 라고 화를 낸다. 강진아는 내가 원하는 대로 할 거야. 공희와의 관계는 이제 끝이야 라고 주장하며 민기의 마음을 흔든다. 한편 구단수는 공희를 지키기 위해 황익선과 대립하기로 결심한다. 할머니 이렇게 치사하게 나온다 이거지? 그렇다면 나도 뭐 치사한 방법이 있어. 이제 내가 그 사람 지킬 거야 라고 다짐하며 황익선에게 맞선다. 황익선은 단수야, 너도 내 손자라는 걸 잊지 말아야 해라며 위협하지만 단수는 할머니의 방식은 더 이상 통하지 않아. 공희는 내 친구고 난 그녀를 지킬 거야 라고 단호하게 대답한다. 이후 단수는 기자들 앞에 나서기로 결심한다. 다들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공희 씨의 누명을 벗길 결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라고 선언하며 기자들의 주목을 끈다. 그의 강한 의지는 공희에게 큰 힘이 된다. 공희는 단수의 결정을 듣고 감동하면서도 불안한 마음을 감추지 못한다. 단수, 이렇게 나를 위해 나서면 더 큰 문제가 될 거야 라고 걱정한다. 단수는 내가 너와 함께 할 거니까 걱정하지 마. 우리가 함께 이겨낼 수 있어 라고 다짐한다. 공희는 그의 따뜻한 말에 마음이 놓이지만 상황이 더욱 심각해지면서 고민에 빠진다. 이때 공희는 자신의 친구에게 연락해 도움을 요청한다. 내가 지금 큰일에 휘말리고 있어. 도와줄 수 있어? 라고 말하며 친구는 물론이지. 내가 원하는 대로 할 수 있도록 도와줄게라고 응답한다. 공희는 친구의 응원에 힘을 얻고 더욱 결단을 내린다. 황익선은 단수의 공개 발언에 강하게 반발한다. 이런 식으로 나를 무시할 수는 없어. 내가 회장이라고. 라며 분노를 드러낸다. 강진아는 회장님, 공희씨가 불리한 상황에 처한 건 그만큼의 대가가 필요한 거예요. 라고 말하며 황익선을 부추긴다. 황익선은 그렇다면 공희를 더 힘들게 만들어야겠다라며 음모를 계획한다. 경태는 자신의 과거에 대한 죄책감을 느끼며 명자에게 내가 단수 아버지를 죽게 만든 거야 라고 털어놓는다. 명자는 그게 내가 짊어져야 할 짐이 아니야 라고 위로하지만 경태는 이제는 공희와 단수의 행복을 위해 내 결단이 필요해라고 결심한다. 그는 과거의 진실을 밝히기로 마음먹으며 공희를 지키기 위해 다시 나설 준비를 한다.
결국 단수는 기자회견을 통해 공희에 대한 누명을 밝혀내기로 결심한다. 공희는 결코 이혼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오히려 저와 함께 행복한 미래를 꿈꾸고 있습니다. 라고 발언하며 강한 의지를 보인다. 기자들은 그의 발언에 귀를 기울이며 공희의 진실이 드러날 가능성에 기대감을 품게 된다. 극의 말미에는 단수가 기자회견을 마친 후 공희에게 다가가 이제 우리는 함께할 수 있어. 어떤 어려움이 닥쳐도 널 지킬 거야 라고 말하며 그녀를 따뜻하게 감싸준다. 공희는 그의 품에서 눈물을 흘리며 고마워, 단수. 네가 있어서 정말 힘이 되라고 고백한다.